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아크테릭스 맨티스 백팩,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할 완벽한 선택. 세련된 블랙 컬러의 키링 증정까지 지금 바로 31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아크테릭스 가방으로 더욱 멋진 일상을. 4위입니다. 아크테릭스 헬리아드 6 크로스바디백, 새로운 룬 색상 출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에 뛰어난 기능성을 더한 가방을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아크테릭스 맨티스 2 웨이스트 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스타일리시한 블랙 디자인에 19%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12만 9천원에 당신의 일상에 편리함과 멋을 더하세요. 정가 16만원. 2위입니다. 아크테릭스 맨티스 20 백팩, 뛰어난 디자인과 실용성으로 등산과 트레킹을 즐겁게. 지금 13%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정품의 더스트백까지 증정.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아크테릭스 맨티스 1 웨이스트팩, 새로운 디자인으로 입고 스타일리시하고 실용적인 이 가방으로 일상에 활력을 더해보세요. 17만 9천원으로.